자, 말도 라면 먹으러 왔어요. 라면봉.
얘가 없어져서 그래.
자, 안녕하세요. 동장입니다. 오늘은 1월 26일 이번 주 <laughs> 명절 연휴 마지막 날씨가 될 것 같아요. 날씨가 연휴 내내 안 좋아서 저는 어제부터 했고 오늘은 황소망이랑 모텔에서 하루 자고 지금 신치항으로 이제 바로 이동합니다. 자, 황소 오늘의 자세 각오.
광칠 생각하고 왔어요.
그래요? <laughs> 내가 잡게 해줄게. 자, 화이팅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<laughs> 저희 저마동 신입회원 첫 출조의 날입니다. 오늘 또 뭐죠? 안녕하세요. <laughs> 준비 다 했어? 응. 오늘 얼마나 헤맬지 한번 지켜봐 주세요. 로그보트 이거 어드벤처 390 보트 낚시 처음 출조하는 거라고 합니다. 자, 말도 우럭 낚시하고 있습니다. 그냥 준수한 씨알 나오고 있네요. 현재 수심은 36m. 다운 샷 따라요. 근데 나도 다운 샷에 잘 물어요. 큰 것들이. 선속은 1.5 많이 줄긴 줄었는데 계속 지금 2점대 넘다가 이러고 있네요. 부지런히 잡아봐. 명절 거, 명절 먹게. 말 좀이요.
아, 나 찍는겨?
콧물 좀 닦고. <laughs> 애가 참 왜 그러냐, 불쌍해 보여.
나 오빠 봐.
<laughs> 겨울 낚시가 다 그런 거지. 아, 나도 아까 너랑 같이 입질 왔는데. 어?
오, 바닥 바닥. 입질 왔어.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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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왔어. <laughs> 찍어, 찍어, 찍어. 빠졌어. 빠졌어, 빠졌어, 빠졌어.
어? 이래. 제대로 못하냐?
빠졌어. 에이, 죄송합니다. 빠졌네요. 자, 저도 한 마리 했습니다.
나도 올리고 있시오.
빠스도 올리고 있어요.
<laughs>
힘들게 5초 뭐 타지 말고 그냥 말도 앞에서 그냥 쭉 흘리세요. 에게 뭐니 그게. 버려. 오늘 첫 출조하신 반다리님 아직 꽝이래요. <laughs> 유튜브에 올라가도 되죠? 뭐 누구한테 돈 빌려 쓰거나 그런 거 없죠? <laughs> 없어? 딱 1분 더 간보다가 내려와. 화수가 열일하네요. 사이즈 어때요? 그냥 그래요. 자, 오늘의 채비는 이카타코. 오, 왔어. 오, 이씨.
잘 좀 치워봐.
입질 왔는데. 자, 왔습니다. 따다다다다 따다다다 따다다다. <laughs> 먹질 못해요. 따다다다다. 에이, 바늘을 큰 걸로 써서 저는 작은 거 안 잡거든요. 바닥에 찍었다가 조금만 띄어서 그냥 그대로 흘러가면 물어줘요. 어우씨. 오, 또. 오, 이번엔 물었는 것 같은데? 자, 찍어줘. 자.
첫방이지?
헛방이야.
어?
그냥 놔둬. 쭉 끌고 들어갈 때까지 놔둬. 그러니까 작은 고기들이 깔딱깔딱 하는 거야. 이번에 새로 나온 로그보트. 배를 돌려야겠는데. 히트요? 살살 살살. 없어요? 자, 저희씨 여기 한번 봐주세요. 첫 히트! 오늘 첫 곡입니다. 축하해요. 야, 믿음이 팍 생기지? 너도 왔어? 반다리도 온 거야? 오, 지금까지 꽝 치다가 저 믿고 일로 와서 다 잡는 거야. <laughs> 야!
돌아버리겠네.
그렇지! 크게 좀 얘기해줘요. 누구 덕분에? 그렇지! <laughs> 많이 잡어! 드디어 하루 일과 마치고 네, 저는 집에 갑니다. 너무 힘들어요. 보트 씻고 세차하고. 역시 보트는 남의 보트 얻어 타는 게 제일 좋아요. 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